둘, 셋, 베스트 VAV.
VAV! 안녕하세요, VAV입니다.
안녕하세요, VAV입니다. 자, 3, 2, 1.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 고요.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자, 2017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예.
정년이 밝았네요.
와우.
네, 저희가 2016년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네.
그쵸, 네.
1년이 지났습니다. 또 저 같은 경우는 기억에 나는 게 우리가 작년에 윷놀이를
네.
아, 그렇죠.
했었잖아요.
아주
아니, 왜 이래, 이거.
바론 팀이 참패를 당했던 윷놀이.
패배 당했죠. 아주 그냥. 아.
진짜.
네, 여러분들도 영상을 많이 보셨겠지만 네, 그런 기억들이 막 떠오르네요.
네.
우리가 뭐 오늘 이렇게 모인 이유가 바로 뭐 설날이니까
네. 네.
그렇죠.
네, 떡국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렇죠. 또 설날 하면 떡국이고 떡국 하면 요리, 요리하면 세인트반!
네. 아, 라임 괜찮았어.
아, 좋았어. 예. 네, 좋습니다.
좋았어.
네.
네, 어쨌든 네, 그래서 오늘 요리 실력 발휘를 할 거예요, 세인트반이.
랩 공부를 하나 봐.
네, 솔직히 뭐 떡국은 크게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요리라서.
이거 약간 이게 자신감, 이게 너스레? 이게 그런 거 아닌가요?
아, 예, 그런 건 아니고요. 네, 워낙 간단해서.
네.
아무튼 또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 볼까요?
해볼까요?
Let's go.
Let's go.
고!
재료 소개를 바로 해볼까요?
네.
네, 한번 그러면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시작해보죠.
Let's go.
고!
계란이 너무 많아지면 솔직히 이게 뭐 계란국이 <laughs> 되는 거라서 이게 계란은 저으면 안 돼요, 여러분. 너무 많이, 네, 계란을 너무 많이 저으면.
아, 저으면 안 돼요?
이건 팁이네요, 진짜.
자, 이거 저희 뭐 뱀즈분들 이거 그냥 보고 그냥 공부한 다음에 이번 설에 뭐 떡국 내가 끓일게 이래도 되겠는데요?
네.
파는 약간 저는 아삭아삭한 거 좋아합니다.
아, 그래요?
예.
그러면은 파는 이거 먹을 때 그냥 넣어야 되는 거예요.
위에 또 데코죠, 이게.
아, 그렇죠, 그렇죠.
딱 정말
드디어 떡국이 완성이 됐는데요.
완성이 됐습니다. 비주얼은 되게 좋아요, 진짜.
아, 비주얼 봐봐요.
네, 뭐 일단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극강이에요, 극강.
김이 마법의 가루 같아요, 지금.
예.
새해인데 저희 형들이 또 이렇게 떡국을 한번 만들어주는 걸로.
네.
자, 그럼 가볼까요?
한번 애들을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Let's go. 네. 뚜껑을 덮고 가겠습니다.
가시죠. 한번 먹어볼까요?
먹어보겠습니다.
아, 뜨거워. 뜨겁다 진짜.
야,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다.
아, 또 먹고 싶다.
괜찮다. 맛있어요. 많이 안 먹으니까 같이 동생들을 생각하는 형의 마음. 고마워, 안 고마워, 얘들아?
고마워요.
<laughs>
그릇 먹겠어요. <laughs>
야, 좋습니다.
훈훈한 VAV.
또 이렇게 저희 브이에이브이와 함께 펑이가 빠져서 좀 아쉽긴 한데 또 꼭 저희가 컴백을 하니까요.
설날에 맞죠? 아, 좀 아쉽긴 하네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렇게 저희는 또 더 열심히 하는 그런 VAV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지금까지 VAV였습니다.
VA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세뱃돈 여러분 세뱃돈 보내주세요.